승구 앞쪽으로 나오셔서 줄을 서주시기 바랍니다. 승객, 이십사 개월 유아 동반 승객, 제주항공 회원 등급.
해마다 십이월 첫 주면은 제주도를 갔던 것 같아요. 갑자기 작년에 갔던 제주 바다가 그리워서 비행기표를 샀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주로 갑니다. 아, 이번에는 사계 해변이 있는 그 대정읍 쪽 그쪽으로 숙소를 잡았는데 지금 버스를 기다리고 있어요. 숙소 정류장에 이제 내렸어요. 완전 산방산이 이렇게 잘 보이는 그런 지역입니다. 이야, 제 방 앞이 내가 좋아하는 이야, 무밭이네요. 너무 좋다. 바람 여기 오길 잘했어. 제 방으로 들어갑니다. 열쇠가 있다 그랬는데 여기 있네요. 산방산 그림이 딱 있고, 아, 주방도 쓸 수 있고 촛불도 켜놨네. 아, 렌지 있고 냉장고 있고 침대 있고, 어, 깨끗하고 좋다. 이렇게 바깥으로 나가는 문이 있네요. 욕조가 있는데 이거 사용하려면 오천 원을 입금을 하고 사용을 하래요. 그리고 바로 산방산을 보면서 샤워를 할 수 있는 그런 수건이 이렇게 숨어 있고, 아, 좋다. 바깥에 나무도 막 바람에 살랑살랑하는 게 보이고. 여행 오면은 과일 사러 따로 가기가 영 번거로워가지고 집에서 이렇게 과일이랑 아침에 먹을 다 계란이랑 싸왔어요. 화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건식으로 사용하라고 하고. 네.
해가 지고 있어요. 초록색 무밭이 어둡게 보입니다. 근처에 그래서 저녁 먹으러 나가고 있습니다. 아, 조용하고 좋아요. 이쪽으로 나가는 길 십 분 거리에 있는 해녀밥상을 가기로 했어요. 왜냐하면 이 해 넘어가는 이쪽 풍경을 조금 더 담고 싶어서요. 지금 다섯 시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다섯 시 조금 넘으면 어두워지더라고요. 얼른 가서 밥 먹고 들어와야 되겠어요. 와, 해지는 풍경 좋다. 어, 너무 좋다. 바람도 시원하고 경치도 좋고 또 제가 하는 일 밀렸던 것도 좀 하고 그러느라고 좀 바빴거든요. 근데 제주도가 그리웠어요. 일 년에 한 세 번? 어떨 땐 네 번? 이렇게 오는 것 같아요. 근데 올 때마다 지역을 좀 다르게 다녀서 그런지 질리거나 그렇진 않아요. 아, 너무 멋있다. 해는 넘어가고 이런 경치를 이 시간 아니면 언제 이런 경치가 나를 기다리고 있을 줄이야. 해녀밥상으로 오늘은 가겠습니다. 뭔지 모르지만 이쁘죠? 무슨 꽃인지 모르지만 진호별장. 와, 지붕 색깔 너무 예쁘다. 구름 색깔이 예술인데요. 와, 이런 집도 있네요. 등대 예쁘다. 이렇게 등대가 있고 앞에 저렇게 섬이 있고 이런 배가 들어오는 항구 바로 맞은편에 이렇게, 이렇게 해녀 밥상이라고 있네요. 여기서 정식을 먹겠습니다. 아, 경치 좋다.
예, 누르지 있어요. 이거 미니 타코.
미역국, 고기도 나오고 생선, 옥돔 튀김, 그다음에 꿀소라장, 참게. 맛있다, 맛있다. 이거를 그냥 막 먹어도 된대요.
꽃전이에요. 반찬이 너무 맛있어서 밥을 다 안 먹을 수가 없었어요. 벌써 배가 불러서 못 먹겠는데 큰일 났다. 안 먹고 나오니까 시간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깜깜해졌어요. 이제 숙소로 얼렁얼렁 가겠습니다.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반찬 하나하나가 너무너무 다 맛있었고, 이런 뭐 토장, 뿔소라장, 그 다음에 제주 황게장 이런 게 장인데도 그렇게 짜지 않고 너무 맛있었어요.
차갑게 식지 않는 미련은 촛불처럼 타오르네.
아, 냄새가 좋다. 계란 두 개, 사과, 칼이 없어서 담쟁이가 이렇게 있는데 잎이 거의 떨어졌는데 이렇게 남아있는 단풍들 너무 예쁩니다. 아, 사계해안 가는 길인데 이런 뿅뿅 분화구 같은 게 있고 이 바위가 있는데 정말 멋있는데요. 아, 아 멋있다. 제주도, 제주도스러운 경치. 여기가 이렇게 화산이 갑자기 식어서 된 거라 이렇게 뿅뿅뿅 작은 분화구 같은 게 있어요. 이걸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네. 그래서 이런 자국이 너무 예뻐요. 그리고 또 사이에 이렇게 이끼가 껴. 아, 예쁘다. 난 이런 걸 왜 이렇게 이뻐할까? 여기 또, 와, 너무 예쁘다. 전에 그 광치기 해변 갔었는데 거기도 너무 예뻤거든요. 근데 여기도 그 비슷하면서 너무 좋네요.
한국의 아름다운 길. 아, 여기가 사계 해변인가? 텅 빈 해수욕장이래요. 한국의 아름다운 길 맞아요. 너무 예뻐요. 사계 해변을 보여드립니다. 산방산을 시작해가지고 형제섬이 보이고 이쪽 끝은 송악산이 나옵니다. 송악산 앞에 있는 스벅에 가서 커피를 한잔 하려고 하는데 여기서부터 사십이 분 걸린대요. 근데 이렇게 중간중간에 놀며 놀며 가면 한 시간도 더 걸리겠는데요. <laughs> 해수, 숙자, 주영 친구들이 왔었나 보다. 와, 하트. 제주도는 이렇게 돌 하나도 너무 예뻐. 이 돌도 예쁘고, 여기는 어? 진짜 검은 모래 해변이네? 진짜 모래가 검은색이에요. 하나, 둘, 셋. 좋다. 사람 발자국, 동물 발자국, 화석 산지인데 여기가 출입이 통제되고 있네요. 궁금해서 좀 보고 싶었는데 지금 한라산도 보이고 산방산도 보이고 지금 바닷가에 이렇게 꽃들이 많이 펴 있네요. 너무 예쁘다. 배를 타러 가시는 분들. 아, 하늘이 맑다. 송악산 입구입니다. 어, 한 오십 분 걸었더니 지쳐서 한참 쉬었다가 이제 둘레길을 걸으려고요. 둘레길이 한 한두 시간 걷는다고 하더라고요.
아, 왼쪽에서 올라가면 오르막길을 가야 되고 오른쪽으로 올라가면 내리막길로 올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는 오른쪽으로 올라가려고요. 형제섬이 이렇게 보이고 송악산. 아, 저는 몇 시간을 계속 걷지는 못해요. 그렇게 잘 걷는 편은 못 되는 것 같아. 근데 잠깐 쉬었다가 또 걷고 또 걷고 하면은 많이 걸을 수 있어요. 나무 사이에 바다를 보면서 걷습니다. 혼하는 데인가 봐요. 바닷가 쪽 말고 반대쪽은 이런 경치를 보면서 도는데 저 위에 분화구는 이천십칠 년도까지 입산이 금지됐어요. 보호하는 그런 기간이라서 금지됐대요. 제가 이렇게 멋있는 바위가, 아, 와, 바위 드러난 바위들, 저쪽에서 사람들이 올라오는 사람들이 막 있네요. 가을 겨울에 오면 이렇게 억새를 보면서 걸을 수 있어서 더 절경인 것 같아요. 정말 좋아요. 코스를 너무 잘 잡았어요, 이번에. <laughs> 송악산이 오고 싶었어요. 어, 이 바위 여기 가서 낚시하시는 분이 있어요. 어, 위험할 것 같아.
이제 형제섬이 보이는 사이드로 왔습니다. 저렇게 가운데 길이 있구나, 바닷길이. 온통 파랑새예요. 백마 나타났어요. 너무 멋있어요. 촬영하면서도 좀 후딱후딱 걸었더니 한 시간 정도 걸렸어요. 네. 한 시간 하고 동기까지 가야 되니까 한 시간 오 분? 한 시간 십 분? 어, 좀 빨리 걷는 편이에요. 그래서 항상 제가 좀 헐떡거립니다. <laughs> 어, 여기가 그, 어, 그런 동굴이구나. 어, 외부 능선에 있는 이 시설물은 일본군의 군사시설로 태평양 전쟁 말기에 수세에 몰린 일본이 제주도를 저항기지로 삼고자 했던 증거를 보여주는 이런 게 육십 개나 된대요. 세 시부터 브레이크 타임이라서 지금 바로 가지 않으면, 어, 또 기다려야 돼서, 어, 우리 숙소 근처에 그 어제 봐두었던 식당으로 가겠습니다. 조림이 먹고 싶어서 어제 지나가다 본 고할망네 여기 왔습니다. 우럭조림을 한번 먹어볼까 해요.
몇 분이세요?
어, 저 혼자인데요.
예, 편하게 앉으세요.
어, 우럭조림 소자 하나 주세요.
예, 불러주는 짱 하나 주세요.
우럭조림이 먹고 싶어요. 맛있겠다. 계산하고 시겠습니다. 맛있겠다.